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입니다. 주식시장과 관계없이 늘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하면서 돈과 명예까지 얻는 우리 유튜브 설춘환캠퍼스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어제도 주식시장은 좋지 않았습니다. 미국발 경기 침체 우려, 다시금 미국 은행의 악재설, 그리고 불확실한 중국 경제 등 전반적으로 시장의 흐름이 무거웠습니다. 더불어서 전날 가수 임창정 씨도 피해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최근 SG증권발 작전주 하한가 사태 등 여전히 어제도 서울가스와 대성홀딩스, 삼천리, 선광 등은 3일 연속 하한가를 맞았습니다. 여전히 거래량이 없이 하한가 잔량만 너무 많이 쌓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오늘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반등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여전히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은 어떤 아이디어로 종목을 고를까? 오늘은 최근 기관이나 외국인이 연속으로 18일, 13일, 또 5일 이상 연속 순매수한 종목들 중에 여전히 추세와 실적 등이 좋은 유망주 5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일희일비 하기보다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면 좋을 그러한 주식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필터링 한 후에 좋다라고 한다면 관심 종목에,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과감하게 제거하기를 기대합니다. 늘 자생력 있는 여러분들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연속 순매수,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SK디앤디입니다. 뭐라고요? SK디앤디. SK디앤디는 최근 기관이 13일 동안 연속 순매수를 했습니다. 신재생에너지로 향하는 개발 본능, 강경태 애널의 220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이 64.2%, 세력에 맞게 좋아 보인다. 동사는 부동산 개발을 목적으로 부동산 개발과 신재생에너지 개발 사업을 주 영업 목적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동사는 부동산을 넘어 풍력, ESS, 연료전지 등 신재생에너지 비중을 확대, 물류센터, 리츠, 투자 등 사업 다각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여러분 SK디앤디 일봉입니다. 사실상 횡보하는 가운데 이런 대량거래 윗꼬리 좋아 보이는데 어쨌거나 바닥을 찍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좋죠. 요 대량거래 좋은데 요 대량거래를 거래량 실으면서 오히려 돌파하는 타임 온다면 좋은 자리, 종국적으로는 여기까지 넘어 산이 없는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 그런 자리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K디앤디. 기관과 외국인의 연속 순매수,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삼일제약입니다. 뭐라고요? 삼일제약.
삼일제약은 외국인이 연속 7일 동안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다양한 성장 모멘텀 이어질 것. 허선재 애널에 1,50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44.2%. 동사는 어린이 브루펜 시럽, 티어 시런스, 아이투오 미니 등으로 잘 알려진 제약회사입니다. 안과, 간질환, 소화기계에 특화된 전문 의약품 중심으로 오리지널 품목의 기술 도입, 생산 및 특허가 만료된 generic 제품을 직접 생산, 판매하는 제품의 매출 등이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신약, 그리고 골관절염 치료제 신약 국내 판매권에 관한 라이선스를 체결하게 됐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삼일제약의 일봉입니다. 사실상 뭐 횡보하는데 이런 것들은 저는 상당히 좋은 자리. 다만 이제 중장기적으로 바닥 찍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좋아 보인다. 아쉬운 것은 거래량 실으면서 멋지게 우상향에 도전할 것으로 보이고, 추후에 종국적으로는 바로 이 자리를 이제 넘어가는 자리가 온다면 그런 자리는 꼭 한번 주목해보자. 삼일제약. 기관과 외국인의 연속 순매수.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OCI입니다. 뭐라고요? OCI. OCI는 외국인이 연속 6일 동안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우려를 타고 넘는 태양광 수요 and 폴리실리콘 한승재 애널에 2300만 주짜리고 대주주 지분은 31.7%. 동사는 주 사업 분야 중 약 14%의 매출을 차지하는 분야가 바로 에너지 솔루션 부문이고요. 열병합 발전소, 태양광 발전소, downstream 분야입니다. 주력 제품 폴리실리콘의 업황 악화를 극복하기 위해서 새 성장 동력을 찾고 있는데 자회사 OCI 파워를 통해서 태양광 인버터 기술을 내재화하며 국내 태양광 발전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할 예정입니다. OCI 파워는 국내 태양광 개발자들에게 EPC 방식의 건설, 운영 및 유지 보수, 태양광 발전 펀드를 통한 투자자금 조달 등 태양광 발전 산업의 모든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OCI 일봉입니다. OCI는 한 요 정도의 저희 주식 프리패스반 등에서 언급했던 종목인데 이런 거 상당히 좋죠. 돌파하는 요런 자리는 절대 놓지 말고 지금 이제 5일선 또는 21선 대응 잘하면 좋을 것 같고, 거래량 실으면서 전고점 돌파한다면 그 자리는 또 좋은 자리 OCI. 기관과 외국인의 연속 순매수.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휴메딕스입니다. 뭐라고요? 휴메딕스. 휴메딕스는 최근 기관의 연속 7일 동안의 순매수가 좋습니다. 영업 실적은 확실히 좋다. 하태기 애널에 1000만 주짜리고 대주주 지분은 47.9%, 세력이 먹게 좋아 보입니다. 동사는 인체의 높은 안전성을 가진 생체 적합성 히알루론산 응용 핵심 원천 기술을 활용한 필러와 관절염 치료제를 국내 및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이러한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 적용하여 의약품, 의료기기, 원료 생산뿐만 아니라 기능성 화장품 분야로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동사의 주요 판매 전략은 생체 적합성, 고분자 연구 전문 기업이자 히알루론산에 뛰어난 기술을 가진 특화된 기업의 이미지를 만들어 마케팅에 활용하는 겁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휴메딕스. 기관과 외국인의 연속 순매수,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스틱인베스트먼트입니다. 뭐라고요? 스틱인베스트먼트. 스틱인베스트먼트, 최근 기관이 연속 18일 동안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경쟁력은 비올 때 드러난다. 백두산 애널에 4,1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2.3%, 동사는 사모펀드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로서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의거 금융감독원에 등록된 기관전용 사모집합투자기구 운용회사입니다. 성과보수는 운용사가 펀드 운용업을 영위하면서 기대하는 순수익원으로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운용 결과에 따라 실제 수취하는 금액은 편차가 매우 크다라고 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중장기적으로도 유망하다. 스틱인베스트먼트. 여러분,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연속 순매수 유망주 Top 5 어떻게 보셨습니까? 스스로가 필터링 한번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너무 과한 욕심보다는 사부작 사부작 하고 있는 종목을 잘 주목했다가 나중에 또 팡팡에 잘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지으면 어떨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식 투자를 한다면 추세가 중요할 것 같고 특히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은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연속 13일, 연속 18일 이렇게 순매수하는 거 상당히 좋다. 다만 그렇게 연속 순매수하는 가운데 이미 주가가 급등했다면 그런 종목은 과감하게 제거합니다. 그렇지 않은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